구독과 좋아요는 믿음입니다. 벌써 유월 하순이다. 오늘은 장마철이 접어들었는데도 날씨가 너무나 까름하다. 여태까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런데 오늘은 이런 까름한 장마철에 어디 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마산 구산면에 있는 드라마 세트장으로 한번 가고 싶어서 창원 시내버스 촌으로만 다니는 진동 환승장으로 왔다. 그런데 버스 타는 사람이 싱싱한 사람은 한 놈도 없었다. 반쯤 맛이 간 넋두리들만 버스에 탄다. 나도 내가 한심했다. 세금 받아 가지고 교통 편의는 창원시에서 잘 만들어 놨다. 그리고 내가 타야 할 육십오 번 버스가 왔다. 이 버스도 맛이 반쯤 간 넋두리들만 탔다. 나도 그 중에 한 놈이다. 버스 안에는 팔팔한 놈 아무도 없다. 버스가 출발한다. 나는 일부러 제일 앞자리에 육신을 던져빗다. 마산에 하나밖에 없는 강암 해수욕장을 창밖으로 구경하려고. 나는 한 번도 이 강암 해수욕장에 온 적이 없다. 그냥 지나갔을 뿐이다. 내 소시적에 마산에 가포 해수욕장이 하나 있었는데 바닷물 오염으로 없애삐다. 그리고 이리로 옮겼다. 그리고는 나는 못 왔다. 여기서부터는 전부 해변길이다. 진짜로 경치가 좋은 아름다운 길이다. 택도 없이 English 좋아하는 자, 그자들 말대로 하모 view가 지긴다. 나는 이런 말에 쫄린다.
요, 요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강암 해수욕장이다. 경치가 지긴다. 모르모 약이다. 알모 마산 구산면 해안도로에서 생을 마감할 수도 있다. 묵어봐야 맛을 알고 죽어봐야 저승을 안다 안카더나. 똥개 맛을 누가 알겠노? 묵어봐야 알지. 나는 옛적에 요 길이 너무나 좋아서 거제나 통영에서 마산으로 들어올 때 일부러 이 길을 타고 다녔다. 고성 당동을 해서 동진대교를 지나서 창포마을을 거쳐 마산 시내로 들어왔다. 버스는 드라마 세트장 입구에 스탑했다. 바람이 좋은지 모르겠다. 조금 변했다. 세월이, 세월이 흘렀나 지나갔나 누가 아는 사람 있나? 입구에 무슨 초소도 하나 있다. 옛날에는 없었는데 말이다. 그러고 보니 바닷물은 그대로다. 아니다. 억수로 맑아졌다. 나는 총각 때 이런 곳에 와서 연애 한번 못 해봤다. 그런데 지금이 더 낭만이다. 이게 무엇이고 내가 온게네 무슨 공사를 하고 무슨 공사를 하나 이게 뭐고? 마산 해양 드라마 세트장에서 드라마 촬영 많이 했다. 이게 여기서 촬영한 드라마인 것처럼 보인다. 나는 티비 연속극은 거짓말 아니다. 지금까지 하나도 안 봤다.
아니다. 못 봤다. 나는 예적에 보통 밤 열한 시까지 일을 했다. 묵고 살랐고. 아니다. 오래전에 흑백 십사 인치 티비로 그거 하나 조금 봤다. 아마 삼포로 가는 길인가 싶다. 내용은 모르겠다. 보다가 안 봤으니까. 지금도 나는 티비 연속극은 안 본다. 왜냐하면 국산 연속극은 첫 해 보고 마지막 해 보면 다 알겠더라. 그런데 뭐 하려고 볼끼고. 그러나 저러나 이 해양 드라마 세트장은 이천, 이천십 년에 만들어졌다. 모 방송국에서 드라마 한다고 마산에 와서 세트장을 지었다. 그러고 보니까 이 많은 드라마를 우리 고장 마산 해양 드라마 세트장에서 촬영을 했네. 하기야 여기만큼 좋은 해변이 또 어디 있겠노? 아는 사람만 안다 아이가. 공사한다고 관광객도 없다. 공사한다고 울타리 치놓고 들어가지도 못한다.
창원시에서 마산 해양 드라마 세트장 리모델링을 하는데 총 사십억 원이 소요된다고 한다. 도비 이십육억 원, 창원, 창원시에서 십사억 원, 합계 사십억 원을 들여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공사를 시작했다고 한다. 여기에 마산 해양 드라마 세트장은 전체 부지가 사만 삼천여 두 제곱미터의 해양 드라마 세트장으로 총 스물세 개의 세트장이 있다고 한다. 목선도 두 척이나 있다고 한다. 창원시는 이천이십오 년 금년 십이월 달 안으로 리모델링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한다.
그래서 드라마 세트장에는 들어가지도 못하고 파도 소리길 따라 가기로 했다. 해변 둘레길이 좋았다. 내같이 늙은 놈도 다니기 좋다. 여기 휴식하라고 좋은 캠핑장 같이 만들어 놨다. 라면 끓여 묵으면 좋겠다. 갱치도 혼또로 아사발이다. 왼쪽 오른쪽 지긴다. 살아있는 게 환장하겠다.
여기는 오대고 눈이 아물거린다. 내려가는 외발길이 있다. 또 눈알이 흔들거린다. 어지럽다. 밧줄을 타고 내려가란다. 나는 육십여 년 전 군대에서 유격 훈련 받을 때 밧줄을 한번 잡아보고 오늘이 처음이다. 오늘 한건 했다. 눈알이 흔들거릴 정도로 황홀하다. 갯바위로 내려왔다.
아, 덥다. 내가 내 고향이지만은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 줄은 인자서 알았다.
이것도 숨이 차다. 한숨 돌리자. 잠시 파도 소리에 침묵하자.
내가 바깥에 나간다고 카니께네 마누라가 생수 한 병, 집 텃밭에서 방울토마토 몇 개 따서 비닐봉지에 넣어서 가방에 넣어 주었다. 고맙다. 오십 년 넘게 같이 살았는데 오늘은 별실이 더 고마웠다. 가슴이 시리도록 고맙대이. 방울토마토가 달다. 이런 맛은 오늘이 처음이다. 갯바위에 앉아 있으니 궁뎅이가 배긴다. 이쪽으로 옮기모 이쪽 궁뎅이가 또 배긴다. 그렇다고 해서 궁뎅이 찢어지겠나? 이번 봄에 오랫동안 같은 업종에 종사하던 친구가 죽었다. 입은 비틀어지도 말은 바로 해라 했다. 숨 못 쉬고 숨 못 쉬고 죽은 기지 다른 소리 하지 마라. 그리고 오랫동안 같은 모임에 함께 활동하던 지인도 또한 죽었다. 마음이 좋을 리가 없다. 지난날에 죽은 친구들은 이런 마음이 아니었는데 나이 들어가면서 죽는 친구들을 보니 나 또한 예사롭지가 않다. 그래도 나는 오늘 힘찬 파도 소리 들었다. 마음이 흡족하다. 살아있는 게 정말 실감난다.